코로나19에 대응하는 일상 속 디자인의 사례와 디자인 솔루션. 이거는 국제 포럼이었어. 그래서 디자이너 강연 영상이랑 그런 라이브 패널 토론으로 이루어졌고, 유튜브로만 2020년 12월에 진행됐던 그 디자인 포럼이에요. 브라질, 싱가포르, 서울에 있는 교수, 디자인 업체 이런 데가 나와서 10분 동안 이제 그 발표를 하는 거였어. 우리 생활 방식이 재창조되어야 한다. 첫 번째가 인간과 환경에 대한 공감력. 두 번째가 창의성. 세 번째가 다른 분야와의 다양한 교류. 그리고 네 번째는 실험 방법. 디자인이 가지고 있는 이제 강점이 구체적인 솔루션을 찾으려고 노력을 하는 거거든. 이지브레스의 스노클링 마스크예요. 얼굴 전체를 감싸는 디자인과 공기 흡입구가 떨어져 있기 때문에 마스크와 스노클을 하나로 결합하였다. 코로나 환자들한테 필요한 인공호흡기 부족을 보완하기 위해서 이탈리아 회사가 이탈리아 북부 병원들과 협업하여 이 제품을 개선시켰대. 그리고 디자인은 다음 세대를 위한 지속 가능한 세상을 고안하고 건설하는 데 공헌해야 한다. 브라질에서 적용된 4가지 연구 사례예요. 캠페인보다 이제 작품 위주로 보여주면 이제 오토 마스크, 브라질 완구 산업에서 생산한 실제 마스크라고 해요. 재사용이 가능한 보호 마스크로 신축성이 있는 무독성 소재로 만들어졌고, 세균 여과 효율이 95% 이상, 항균성 기술, 필터를 사용했다. 개인이나 기업이 온라인으로 쉽게 구매를 할 수 있대. 필터 끼우는 것들도 있고, 이렇게 키트로 해서 실제로 이제 파는 제품이에요. 실용적이고 효과적인 방법으로 위생 예방 습관을 들이도록 손소독제 디스펜서를 디자인했습니다. 이것도 모듈형으로 이제 교체를 할 수가 있고, 4개월간 작업을 해서 10세에서 14세 공립학교 학생들한테 팔찌를 기부하는 프로젝트를 실제로 진행을 했대. 손소독제를 이렇게 들고 다니진 않잖아, 이렇게 매일. 근데 이렇게 팔찌를 채워줌으로써 습관을 기를 수 있도록. 여러 도시에서 사람들은 식량과 식료품 배달에 크게 의존하고 있습니다. 그 음식 포장 쓰레기가 어마어마하게 증가했다고도 우리도 알 수 있잖아. 그래서 디자이너로서 음식 배달 포장해 가는 거에 대해서 일회용 플라스틱을 어떻게 줄일 수 있을까? 디자이너의 자세를 말하면 바람직한 지속 가능한 영구적 대안을 디자인해야 합니다. 예쁘기만 해서 번쩍 나오는 게 아니고, 웨딩드레스가 버려지잖아, 쉽게. 그러니까 그거 이용해서 그 천들로 뭐 이렇게 가공한 것도 있고, 마스크 버려진 거 가지고 압축해서 플라스틱을 의자 만든 디자인들도 있고, 여기서는 생태계랑 융화를 해야 된다. 퇴비로 활용 가능한 식용 식품 포장. 두 번째는 재활용 테이크아웃 용기. 세 번째는 하이브리드 테이크아웃 용기. 퇴비화 가능한 포장에 대해 생각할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이제 바이오 플라스틱이라고 해요.
사람이 먹지 않더라도 쉽게 퇴비화될 수 있는 생분해성 혹은 식용 대체 소재를 개발하고 실험해서 이제 용기에 적용을 했다. 이 샐러드 그릇은 농업 부산물인 밀기울로 만들어졌다고 해요. 빵에 빵 속 파서 파스타 넣어서 이렇게 먹는 것처럼 한 조각 그릇을 똑 떼어서 빵 스틱처럼 샐러드를 떠먹는데 사용할 수 있도록 디자인했다고 해요. 도시 디자인이랑 관련해서 잠깐 소개를 할게요. 도시에서 더 나은 일상을 위해서 활기 넘치고 시적인 공공시설물. 국민대도 그 공간에 대한 게 나왔고, 환경, 공간, 그리고 제품 디자인, 평면 디자인, 뭐 기초 조형, 아우를 수 있는 디자인들은 최대한 많이 경험을 해보는 게 좋아. 이 스튜디오가 지난 30년간 도시 발전, 주민 환경에 대해서 조사했는데 시설, 조명, 공공장소, 그리고 도시 교통에 대해서 질문을 많이 던졌대. 그래서 코로나로 인한 변화 중에서 예를 들면은 여럿이 앉는 벤치가 아니고 이제는 디자인을 한 사람만 앉을 수 있는 벤치, 거리두기를 할 수 있는 벤치로 공원을 이제 다시 조성해야 되는 거야. 그리고 도시에서 이동수단. 여기는 이제 파리이기 때문에 자전거 사용이 50% 이상 증가되었다고 해. 대중교통은 20%가 감소하고. 그래서 현 보건 위기를 위해서 생각을 달리하고 남성, 여성, 주민, 어린이 이렇게 타겟을 좀 세분화해서 웰빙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인 생각을 하기 시작했대. 파리시에서 함께 실험적인 버스 정류장을 설치했대. 정류장 지붕이 표준 면적이 이제 6제곱미터였는데 35제곱미터로 바꿨대. 그러니까 정류장 자체를 이제 크게 만든 거지. 크게 만들어서 이용객들이 이제 편안하게 할 수가 있고, 교통에 필요한 기능이 아니고 다른 기능들을 굉장히 많이 넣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게 버스 정류장이야. 교통이랑 주변 지역 정보를 알려주는 안내 서비스, 커피, 신문, 샌드위치 판매하는 이동식 간이 매점, 그리고 셀프 도서관, 전기자전거 충전할 수 있는 장소, 이렇게 설치를 했고, 어두워지는 시간에는 조명의 빛이 변하도록 하는 기능도 넣었어요. 18개월 동안 이 실험을 했는데 이 버스 정류장 시설물이 기본적인 기능을 넘어서 도시랑 시민이 소통할 수 있는 양질의 안내소가 되었고 만족도가 굉장히 높았다고 해. 도시와의 다양한 관계를 위해서 이 쉼터 구조에 대해서 이런 걸 적용을 했는데 디자인 소재에 중점을 많이 두었대요. 식물을 이제 전체적으로 지붕에도 심고 하단 부분은 어두운 색의 목재를 사용했어. 그리고 테피스트리 무늬의 에나멜 모티브가 정류장의 대기 공간을 구성하는 유리 벽면을 장식했어요. 여기서 영감을 얻어서 이런 디자인을 했고 이거를 구체적으로 컨펌 받아서 시각화했으며 적용을 하였다. 이 디자이너가 하는 이 프로세스의 과정이 우리가 하는 그림을 그려나가고 아이디어를 시각화하는 과정과 거의 흡사해. 대로변 가로수 나뭇가지에 매달린 나뭇잎과 이와 같은 유사한 곡선을 이용해서 버스 정류장 프로젝트를 이제 다시 한번 파리에서 수행했어요. 주변에서 열린 공간과 닫힌 공간을 만들고, 그리고 의자도 안에만 설치한 게 아니고 밖에도 설치를 했다고 해. 곡선 나뭇잎의 디자인들 지붕에 이제 적용된 것들이 여기 보여요. 색깔도 되게 다 어디에나 잘 어울리게 적용을 한 것 같아. 이 패널들의 이야기는 마치고 그 디자인 사례를 보여줄게요. 세균 점검 수도꼭지예요. 손을 씻을 때 남아있는 세균을 시각화해서 보여주는 수도꼭지야. 그래서 IF 디자인 어워드를 수상을 했대. 굉장히 좋은 것 같아. 그렇게 하면은 이 저 까만 점들이 사라질 때까지 열심히 씻을 수가 있겠지. 인구 밀도가 높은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착용할 때 고립된 채 그 밖을 거닐 수 있도록 만들어진 PVC 접이식 수트예요. 일상생활에서 이용하기에 가능성이 낮아 보이지만 코로나 시대에 굉장히 상징적인 발명품이라 할 수 있다. 사무실이나 식당에서 타인과 접촉을 막아주는 캡슐. 내부 공기순환과 멸균 UV 광선 기능을 제공한다. 필터가 달린 팬이 내부 공기순환을 일으키고 UV 광선이 멸균과 내부 소독을 한다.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고 소독이 돼서 나오고. 이 정도 너희가 그릴 수 있어야 돼. <laughs> 예를 들어서 우리가 글을 쓰지 못하고 그림으로 이제 정보를 전달해야 할 때 이 정도의 능력치. 사람을 못 그려요, 손을 못 그려요 이런 문제가 아니고 정말 시각화를 잘 시켜서 요점만 딱 전달할 수 있도록. 마스크 살균기예요. 들고 다닐 수 있도록 이 고리 예쁘게 딱 좀 더 청결하게 간편하게 휴대 보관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 여기에 넣으면은 이렇게 들어가서 보관도 하고 소독도 돼서 나오는 거야. 마스크 디자인했을 때 너무 할 게 없잖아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 선생님이 준비한 자료들이거든. 이런 것까지는 그리지 않아도 돼요. 딱 이렇게 하나만 그릴 거고, 다 씌울 수 있는 헬멧형, 그리고 측면만 보더라도 아, 이렇게 쓰는 거구나 알 수 있거든. 이런 디자인도 있어요.